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학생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학교와 교원을 중심으로 장기적인 수위를 살펴보겠습니다. 각급 학교 교육의 팽창은 학교 및 교원 공급 확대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림 4는 5 내지 14세 인구 1000명당 초등교육기관 및 초등교원 수가 식민지 시기부터 현재까지 증가해온 추세를 보여줍니다. 학령기 아동 대비 초등학교의 수는 식민지기부터 1955년 무렵까지 계속 증가했는데, 이는 식민지기의 3면 1교제, 1면 1교제 같은 보통학교 공급 확대 정책과 1950년대의 초등 의무교육 실시를 위한 초등학교 교육 확대 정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학령 인구 대비 교원수의 증가는 해방 이후에 더 빨랐습니다. 학령 인구의 빠른 증가와 도시로의 인구 이동으로 인해 초등학교에서는 2부제 수업이 실시되기도 했습니다. 2000년대 이후로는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 학교 수와 교원 수가 상대적으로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학교는 1960년대 후반부터, 고등학교는 1970년대 후반부터 학령 인구 대비 학교 및 교원 공급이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학교 교육 공급 확대와 취학률 증가는 의무 및 무상교육 제도의 실현으로 이어졌습니다. 해방 이후부터 정부에서 추진한 초등교육 6년 의무교육 제도는 1950년대 후반까지 성공적으로 정착되었습니다. 중학교 과정의 무상 의무교육은 1985년 일부 지역에 한정하여 실시되었고, 이후 지속적으로 실시 대상 지역이 확대되었다가 2002년부터 전국에서 전면 실시되었습니다. 학교 교육의 공급은 정부뿐만 아니라 민간을 통해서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림 5는 연도별 각급 학교 중 사립학교의 비율을 보여줍니다.
사립학교의 비율은 각급 학교 교육이 도입된 초기에 높았다가 보편적으로 확대되어가는 과정에서 공립학교의 공급이 빠르게 증가하며 감소하는 경향을 나타냈습니다. 초등교육의 경우에는 식민지 시기부터 사립학교가 차지하는 비중이 미미했습니다. 중등교육의 경우에는 사립학교의 비중이 1970년대까지 컸습니다. 하지만 이후 공립중등학교의 설립이 늘어나면서 중학교는 1970년대, 고등학교는 1990년대부터 사립학교의 비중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고등교육의 경우 현재에도 전문대학의 90% 이상, 일반 대학의 80% 이상이 사립학교입니다. 교원 공급의 확대 과정에서 여성 교원의 비율도 증가했습니다. 그림 6은 각급 학교 교원 중 여성의 비율을 보여줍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1960년부터 여성 교원의 비율이 꾸준히 증가하여 2016년에는 각각 약 77% 및 69%에 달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의 여성 교원 비율은 상대적으로 더디게 증가하여 최근에서야 50% 수준을 기록하였습니다. 전문대 및 대학의 여성교육 교원 비율은 상대적으로 작아 2016년 기준으로도 아직 각각 38% 및 23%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교원 1인당 학생 수는 학교 교육의 팽창 과정에서 학생 수의 증가를 교원 공급이 어느 만큼 따라잡고 있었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림 7은 식민지 시기부터 현재까지 각급 학교 교원 1인당 학생 수의 추이를 보여줍니다. 교원 1인당 학생 수의 추이는 식민지기와 해방 이후에 상반되게 나타납니다. 식민지기 보통학교 교육의 경우 등락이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교원 1인당 학생 수가 증가하는 추세를 보입니다. 고등보통학교의 경우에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해방 이후에는 반대로 초등학교 교원 1인당 학생 수가 꾸준히 감소하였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는 1970년대 말까지 교원 1인당 학생 수가 정체되어 있었고 1980년부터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특수교육은 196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림 8은 1962년부터 현재까지 특수학교와 학생수 변화를 보여줍니다.
1962년에 9개교에 불과했던 특수학교는 이후 꾸준히 증가하여 2016년에는 170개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수학교 학생은 1962년 1343명에서 2016년 25,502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정규학교 교육의 팽창 속에서 이른바 방계학교들은 거의 소멸되었습니다. 그림 9는 공민학교와 고등공민학교 수 연도별 변화를 보여줍니다. 1950년에 남한에는 13,072개의 공민학교와 689개의 고등공민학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초등학교와 중학교 취학률이 상승하면서 학령을 넘어선 초등학교 및 중학교 미학력자의 수가 줄어들었고 공민학교와 고등공민학교에 대한 수요도 감소하였습니다. 공민학교의 수는 1960년대에 들어오면 급격히 감소했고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학교가 2011년에 폐교되며 사라졌습니다. 고등공민학교는 1970년대부터 본격적으로 감소하여 2016년에는 3개교만 남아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더라도 검정고시에 응시하여 합격하면 해당 학교의 졸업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학 입학 자격 검정고시는 1950년부터, 고등학교 입학 자격 검정고시는 1951년부터, 중학교 입학 자격 검정고시는 1957년부터 시행되었습니다. 1969년에는 대학 입학 자격 검정고시가 고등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로, 2015년에는 고등학교 입학 자격 검정고시와 중학교 입학 자격 검정고시가 각각 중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와 초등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림 10은 연도별 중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와 고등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의 합격자 수 추이를 보여줍니다. 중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 합격자 수는 1980년 이래로 매년 만여 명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나 고등학교 졸업 학력 검정고시 합격자 수는 1990년대 후반부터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학교 교육의 팽창을 밑받침했던 학교 및 교원 공급의 추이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외에도 살펴볼 문제가 많이 있지만 학교 및 교원 공급의 추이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